안녕하세요, 광식이형입니다. 오늘은 한 달에 한두 번씩 그래픽카드 얘기를 조금 재미나게 해보려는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 나름대로 코너 이름을 짠 게 월간 비디오카드 풍문으로들었소, 이렇게 한번 짜봤어요. 풍문, 소문, 루머 이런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그 얘기를 들어가기 전에 지금 해외에서도 국내에서도 이슈가 됐던 얘기 한번 잠깐 해보고 넘어갈게요. 제가 참고하는 사이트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국내 커뮤니티는 퀘사존, 파코즈, 코렌조 이런 데 참고를 하고요. 벤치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패스마크 쪽을 이용을 합니다. 여기 정확하다는 것보다는 제가 오래 봐와서 제가 계속 보고 있는 제 기준의 사이트고, 신뢰가 있다 없다 얘기가 많은 사이트이긴 하지만 저는 오랫동안 만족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디오 카드 사이트하고 그 다음에 탐스 하드웨어 쪽을 보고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 그러는데 저는 예전부터 보던 사이트들이라 또 그런 게 아재 그게 있죠. 하던 데만 가던 데만 가요. 고인물인 거죠, 고인물. 근데 탐스 하드웨어 최근에 재미난 얘기가 올라왔어요. 그 얘기가 뭐냐, 3060을 더미를 써가지고 제대로 작동을 시켰다 라고 했는데 보니까 출처가 퀘사존입니다. 퀘사존에 이더리움이라는 분께서 3월 17일 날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가지고 올리셨어요. 4way로 700W로 해가지고 더미로 사용해가지고 사용했습니다. 보드 4way짜리를 연결해가지고 개발자 버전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더미 플러그를, 보통 이 더미가 이제 해외 사이트 같은 경우에서 $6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연결해서 PCI 3.0 16 4개 단자를 필요로 하는데 직결해도 8배속 이상 작동하는 이런 보드가 있었을 때 4way로 해가지고 작동을 합니다. 대신에 이런 꽂았을 때 간섭이 없게끔 쿨러가 좀 타이트한 레퍼런스급의 그런 모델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정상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팩트. 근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돌리시는 분들은 없고요. 요즘 게임방 사장님들이 미친듯이 돌리십니다. 예, 저녁에 업장 끝나고 나서 밤새도록 돌리세요. 3060의 거의 대부분의 물량은 게임방 사장님들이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뭐 그런 얘기고, 제가 이제 월간 비디오 카드 풍문으로 들었어의 그 얘기는 제가 자주 가기 때문에 보게 되면 여기에 소문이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문이 이제 올라오는 것들이죠. 소문, 루머, 찌라시. 우리 또 이런 게 재밌잖아요. 우리 소풍 가기 전이 더 즐겁고, 뭐가 나오기 전에 알아보고, 내가 정말 이 제품이 맞는지 찾아보고 체크해보고, 실질적으로 제품이 나오면 이미 알아볼 만큼 다 알아봤잖아. 제품이 나오고 조금 지나면 리뷰까지 다 올라오잖아. 그러면 제품을 살 건지 말 건지만 결정을 하면 돼요. 근데 그 전에 우리들은 이제 증권가 찌라시처럼 루머가 이런 게 되게 궁금하잖아요. 비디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카드 이 사이트에서 조금 빨리 올라오는 편인데 3월 21일 날 이 그래픽카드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그래픽카드냐? 지금 마이닝 카드가 이제 출시를 했죠. 30, 40, 50, 90 이렇게 나왔습니다. 30하고 30은 3월달 출시라서 4월달 정도에 국내에 들어오고요. 40하고 90은 4월달 출시돼서 국내에는 5월달 정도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50HX는 얘가 참 아리까리한 스펙이어서 얘는 발주 얘기를 별로 안 하시더라고요. 제일 핫한 거는 제가 봤을 때 90HX입니다. 얘가 3080급이거든요. 3080급인데 해시 금액이 86입니다. 86, 86, 86인데 얘로도 86짜리를 8개, 8회, 뭐 6개 꽂게 된다면 어마어마하게 값이 나오겠죠. 근데 얘 금액도 이게 비쌀 거예요. 제가 봤었을 때는 진짜 한 장에 200만원 돈을 할 겁니다. 한 장에. 그런데 지금 해외에서는 V100이 아니고 GA100으로 하면 어떻겠냐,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얘는 진짜 엄청 비싼 그래픽 카드입니다. 여기 써있죠?
A100 같은 경우에는 US 달러로 10,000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1100에서 1200만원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A100이라는 모델이 40기가하고 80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만에서 15,000달러라고 하거든요. 봤었을 때 이게 서버용, 그 다음에 슈퍼컴퓨터용으로 들어가는 부품인데 정확한 스펙이라든가 가격이 많이 오픈이 안 돼 있어요. 대략적으로 둥글둥글둥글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A100의 가격이 얼마냐 찾아봐도 잘 안 나와요. 어렵게 어렵게 찾은 금액이 만에서 15,000달러다. 딱 보니까 A100 40기가가 10,000달러 같고 80기가가 15,000달러인 것 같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금액을 찾기가 힘들어요, 진짜. 구글링 한번 해보세요. 가격이 잘 안 나와. 뭐 그래픽카드 이 스펙에 대한 얘기만 나오고 엔비디아 얘기만 하지 잘 안 나와요. 여튼 이걸로 돌리게 되면 뭐 이더리움은 어마어마하게 뽑히게 된다, 뽑힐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걸로 한번 8회를 찍어가지고 마이닝 카드를 한번 돌려보자는 그런 루머가 이제 올라온 거죠. 1100만원짜리 8개 꽂이기는 8800만원이에요. 거의 1억 가까운 채굴기가 탄생하는 겁니다. 근데 얘의 성능이 마이닝으로 돌리지는 않아서 성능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몰랐잖아요. 얘 지금 성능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모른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이 마이닝 버전들은 대략적으로 밑에 여기 다 뭐 닫아 버립시다. 밑에 해시 금액이 나와 있어요. 26, 36, 45, 86, 86, 86, 86. 지금 30, 70, 80급 지금 제일 많이 찾으시죠? 거기다 아마 채굴 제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7월 대란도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30HX 1660급 2060, 이게 1660 슈퍼에서 2060급까지가 30HX라고 하거든요. 얘는 잘 안 찾으신단 말이야. 적어도 50 이상 90HX를 찾으시는데 40도 잘 안 찾으셔. 해시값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요. 해시값 차이가. 적어도 45에서 이건데 50HX가 지금 뭐 2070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3060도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막 락 풀려가지고 난리가 나고 그거만 해도 얘는 AS가 보통 3개월, 해외 같은 경우 6개월까지 해준다고 그러는데 국내는 3개월이란 말이에요. 이건 팔 때 똥값 되는 거예요. 그래서 45 나오거든. 3060이 지금 아까도 여기 봤지만 4개까지 꽂아가지고 얘 50까지 다 뽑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언제 3060이 풀려가지고 이 시장을 작살낼지 모르는데 50도 불안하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찾으시는 게 90HX급인데 86이에요. 86. 이게 개당 약 한 200만원에서 250만원을 할 거란 말이에요. 3080급입니다. 얘는 우리가 이게 한 장에 10,000달러다. 한 장에 1000만원이다. 그럼 얘 성능은 어떻게 되냐? 얘가 뭐 아까 250만원이다. 그럼 4배 정도 되는 거잖아요. 4배. 4배. 그럼 1000만원. 가격은 비슷해요. 가격은 비슷해. 그런데 탐스 하드웨어에서 요거 체크를 했어요. 체크를. A100으로 책을 210 정도 나온다. 여기 보면서 나왔어. 딱 여기 210, 86 나왔죠. 거의 딱 4배 되는 거예요. 4배. 4배. 8, 30, 3090의 2배 정도, 3090의 2배, 3080급의 4배. 가격 대비 딱딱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게 최신, 그래 2일 전이니까 거의 최신이라고 봐야 되겠죠. 22일 날 나온 내용입니다. 이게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왜 가격이 일반인들은 보게 되면 미친 거 아니냐? 이거 한 장에 10,000달러라며. 한 장에 10,000달러는 8개 꽂아? 8만 달러? 1억? 마이닝 카드를 채굴기 1억을 들여가지고 해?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지금 채굴 시장에 미친 시장이에요. 그거는 제가 뭐 굳이 뭐 업비트라든가 뭐 이런 데 비싼 거 가지고 그래프 안 보여드려도 아시잖아요. 지금 미친 시장입니다. 그래서 GA100, A100 얘기도 나왔는데 이거 거의 진짜 이 상태로 간다 그러면 팩트로 나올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얘는 이게 16일인가 17일인가 그러거든요. 게시글은 뭐 좀 됐네요. 21일인데 얘는 22일. 여기에 지들끼리 이렇게 220HX라고 모델명까지 만들어 놨어. 근데 이거는 사양은 미확입니다 라고 했지만 요 부분에 대한 거는 불확실하지만 어느 정도 확인돼서 올리는 거예요. 이거.
이 해시값까지 나왔다는 거는 이미 이 내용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비공식적으로 돌려봤다는 소리예요. 이 돌리지 않고서는 이 값을 체크할 수가 없어요. 아니면 대략적으로 금액을 뭐 산수로 때려 봤을 수도 있겠죠. 산수로, 그죠? 산수로 때려 봤을 수는 있을 거예요. 얘가 10,000달러니까 3090보다 2배 빠르거든요. 3080보다 90이 약 2배 빠르고 2배 빠르니까 약 4배 정도 되지 않겠니? 근데 4배까지는 안 돼요. 4배까지는 안 되고 거의 뭐 2.5배 정도 되는데, 얘 물량이나 얘 물량을 어느 정도 커버한다고 하게 되면 모르지만 얘가 많이 사게 되면 얘가 제일 좋겠지, 지금 상황에서는 얘가. 근데 얘가 지금 이 수치는 이 메모리가 느낌표란 말이에요. 메모리가. 이것도 변수인 거예요. 이 수치도 지금 좀 애매하지만, 왜? 이 가격이나 이 가격이 4배가 된다 그러면 이 수치도 4배가 돼야지, 86에 4배가 돼야지, 뭐 350, 360 정도가 돼야지 타산이 맞는 거다라고 하지만, 이 메모리가 원래 이 100은 지금 얘네들의 보고 말한 이 10,000달러는 40기가를 기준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80기가로 놨었을 때는 이 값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거든. 왜? 이거 전부 다 아직 미확인된 거고 루머입니다. 루머예요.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를 지금 시사하는 거예요. 황 사장님이 지금 ATI 뭐 6000 시리즈가 이번에 신모델 나오고 마이닝 전용 모델 나오고 있다고 얘기를 해서 지금 이 드라이버도 그렇고 뭐 이거는 일부러 푸른 것 같은 느낌이 아주 솔솔솔 나. 뭐 개발자 버전을 비공식적으로 배포를 했는데 이게 다 유포가 됐다, 뭐 개 구란 것 같기도 하고, 왜 이 그래픽 시장을 독주를 하던 걸 ATI한테 뺏긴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속쓰리겠어. 가진 사람이 더 욕심이 많은 거잖아요. 왜 없는 사람은 욕심이 별로 없거든. 없으니까. 있는 사람은 다 갖고 싶은 거야. 다 내 건데 왜 네가 가져가려고 그래? 아, 누나, 누가 누나고 누가 오빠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누나 거를 이제 누나한테 뺏기기가 싫은 거지. 우리 수누나 걸 뺏기기 싫은 거지. 황 사장이 지가 다 먹고 싶은 거야. 그런 느낌이 들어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루머 얘기니까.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그래픽카드, 월간 그래픽카드 풍문으로 들었어에서는 해시 210짜리 그래픽카드로 마이닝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 금액이 얼마냐? 1억 나옵니다. 1억. 뭐 15,000달러로 하게 된다고 그러면 뭐 1억 5천까지도, max 1억 5천까지 나오는 채굴기가 나오는 거예요. 야, 이런 채굴기가 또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이런 서버용 슈퍼컴퓨터용 그래픽카드가 있었다는 거, 이걸로 또 돌린 생각을 한다는 이런 재미난 얘기, 예, 최근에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수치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 보게 되면 내부적으로는 심각하게 고려를 하고 있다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국내 찌라시도 아니고 해외 유명 하드웨어 커뮤니티에서 나온 거니까 어느 정도 얘기가 된다는 거죠. 예, 우리 황 사장님 긴장하세요. 예, 오늘 첫 번째 얘기는 1억짜리 채굴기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